한화가 오 회 집중타를 앞세워서 케이티에 팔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. 샘슨 오 이닝 일 실점, 한화 외국인 투수 역대 네 번째로 십 승 달성에 성공했고 송광민 선수 결승포, 지성준 솔로포로 활약했습니다. 케이티는 잔루 열한 개를 남기면서 패했습니다. 네, 한화가 후반기 첫 경기를 승리로 장식하면서 케이티전 삼 연승을 달렸습니다. 오늘 샘슨 선수가 한화 외국인 투수 역대 네 번째로 십 승에 달성 성공했는데요. 아, 출산 휴가를 떠난다고 하는데 좀 편한 마음으로 비행기를 타겠네요.
글쎄요, 마음은 좀 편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머리는 좀 복잡하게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
왜냐하면 직전 등판에서도 사실은 굉장히 투구수가 좀 많았거든요. 오늘 경기도 마찬가지예요. 오 이닝을 소화하면서 백이십구에 하나 모자른 백십구 개의 투구수를 기록을 했으니까 그만큼 상대 타자들과의 승부가 매 타자마다 어렵게 어렵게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를 투구수가 지금 말해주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일 회부터 볼넷 세 개를 이제 허용을 하면서 어, 위기가 또 있었고, 하지만 이사 만루에서 이제 황재균 선수를 뭐 플라이로 이제 처리가 됐지만 역시나 샘슨 선수는 직전 등판 어, 칠월 십일일 넥센전에서 삼과 삼분의 일 이닝 소화를 하면서 구실점하는 그 내용이 좀 있었는데 그때도 투구수가 아흔 개를 기록을 했단 말이에요.
음, 네.
그러니까 본인이 변화구를 정말로 좀 과감하게 확실하게 승부구로 던질 거면은 패스트볼의 비율을 많이 높여야 돼요. 왜냐하면은 백오십사 킬로미터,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빠른 어, 이런 구속이 나오는데 그 패스트볼을 전혀 활용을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변화구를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게 제구가 흔들리고 볼 판정을 받으면서 자연스럽게 투구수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거든요. 역시나 이 변화구가 살기 위해서는 패스트볼의 비율을 높여야 된다.
음.
아마 어, 샘슨 선수 어, 미국으로 돌아가는 그 비행기 안에서 저와 같은 생각을 할 거예요, 아마.
네. 음, 좀 고민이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네요.
네. 확신합니다. 네. 네.
자, 한화가 유독 외국인 선수 복이 없었는데 올 시즌 호잉 선수 최고의 활약을 해주고 있고 또 새로운 외국인 투수가 오늘 입국을 했죠. 데이비드 헤일 선수가 또 샘슨 선수와 함께 어떤 활약을 보일지 후반기 기대해봐야겠습니다. 자, 두 팀의 경기 만나봤고요. 다음은 고척으로 함께 갑니다.